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어제 마무리 인사드리면서 류현진 선수 얘기는 오늘 합시다 하셨죠? 예. 16일 만에 류현진 선수가 캐치볼을 재개했고요. 어깨 상태는 괜찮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16일 만에 다시 볼을 던졌는데, 우리 시간으로 오늘 다저 스타디움에서 가벼운 캐치볼로 복귀를 위한 수순에 본격적으로 류현진이 돌입을 했죠. 경기 시간 전에 비가 예보가 돼 있었습니다. 따라서 류현진 선수가 팀 훈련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필드에 나와서 캐치볼을 던졌습니다. 20여 미터 거리에서 약 30개 정도의 공을 뿌렸는데요. 이 캐치볼 장면은 스탠 콘티 트레이너가 곁에서 지켜보면서 또 체크를 해줬고, 캐치볼을 마친 뒤에 결과가 괜찮냐 이런 그 질문에 류현진 선수 긍정의 뜻을 표했고요. 또 돈 매팅리 감독 역시 경기 전 인터뷰에서 오늘 처음으로 볼을 던졌는데 상태는 괜찮다고 생각한다 이런 그 얘기를 또 밝혔습니다. 이 류현진 선수는 그 지난 3월 18일이었습니다. 캡터스 리그 그 텍사스 레인저스전에 등판한 다음 날이었죠. 어깨 통증을 느꼈고 이 때문에 어깨 소염 주사를 맞은 뒤에 휴식을 거쳐서 3월 23일 이 캐치볼을 재개했는데 다시 또 통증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24일 LA에서 조영제를 투여한 후에 MRI 검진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그 당초에 7일 날부터 볼을 던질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일단 의사로부터 캐치볼 재개 여부에 대한 최종 검진을 받았고 이를 전달받은 이 스탠 콘티 트레이너의 판단 아래 다시 캐치볼을 재개한 게 됩니다.
네. 그런가 하면 미국 언론은 베이커 선수가 류현진 선수를 대체할 선수로 유력하다 이런 보도도 내놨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 어깨 통증 때문에 DL, 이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죠. 류현진 선수가. 그래서 이를 대신할 선수로 스캇 베이커, 올해 나이 34이죠. 로테이션에 들어갈 수 있다는 현지 보도입니다. 이 미국 LA 타임스가 우리 시간으로 오늘 다저스는 류현진의 선발 차례에 스캇 베이커를 call up할 수 있다. 이렇게 또 전하고 있는데, 개막전 로스터에서 제외가 된 류현진 선수가 그 15일자 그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4월 중순까지 메이저리그로 복귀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샌디에이고와의 개막 홈 3연전이 이제 내일까지 치르게 되고 다저스는 하루 휴식을 한 후에 애리조나 원정 3연전을 떠나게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그 류현진이 빠진 상태, 즉 4선발 체제로 로테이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이어지는 시애틀과의 홈 3연전이 있단 말이에요. 14일부터 16일. 여기에서 류현진의 공백을 대신할 투수가 필요한 상황이죠. 그래서 LA 타임스가 트리플 A 팀인 오클라호마 시티 선발 로테이션 이런 순서와 여러 가지 제도, 옵션 등을 감안했을 때 베이커가 적임자다. 뭐 이렇게 또 보도를 했습니다.
네. 개막전에서 안타가 없었던 텍사스의 추신수 선수 시즌 첫 안타로 2루타를 선사했습니다.
네, 기분 좋은 소식이죠. 첫 안타 터졌습니다. 오늘 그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의 오코콜리세움에서 열린 오클랜드전에서 5번 타자 우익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추신수 선수 2루타를 터뜨리면서 4타수 1안타를 기록을 했죠. 전날 개막전에서 3타수 무안타에 그쳤었는데 추신수가 올해 첫 안타를 장타로 또 장식을 해줬습니다. 추신수가 0대0으로 맞선 2회 초 선두 타자로 나와서 오클랜드 선발이죠. 이 제시 한이 던진 5구 체인지업을 밀어 때리면서 2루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후속타 불발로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쉽습니다. 하지만 장쾌한 2루타로 올 시즌을 또 기대케 했다는 거. 일단 멀티히트까지는 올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일단 첫 신고식 치고는 멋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계태권도연맹 부영그룹과 글로벌 파트너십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네. 이 세계 태권도 연맹 WTF죠. 아주 든든한 후원군을 만났습니다.
네.
부영그룹이 역대 최장기간 그리고 최고액으로 손을 내밀었죠. 세계 태권도 연맹이 오늘 그 서울 중구 소공동 소재 롯데호텔 에메랄드룸에서 부영그룹과 글로벌 파트너십 협약을 맺었습니다. 따라서 부영그룹은 올해부터 도쿄올림픽이 열리는 2020년까지 6년 동안 총액 1,000만 달러, 한화로 약 109억 원이죠. WTF에 후원을 하게 됩니다. 부영그룹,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2012년 KT와 함께 프로야구 19단 유치 경쟁에 뛰어들면서 스포츠 팬들에게 아주 익숙해진 이름이죠.
그렇죠.
예, 한편 북한이 주도하는 국제태권도연맹 ITF라는 단체가 있는데 최근 그 WTF의 세계태권도 대회 시범단 초청을 수락을 했어요. 내달 12일부터 18일 사이에 러시아의 그 첼랴빈스크에서 열리는 세계선수권 시범단 22명을 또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네. 자, 오늘 뉴스 점검하다가 김연아 선수하고 김원중 선수하고 액세서리가 또 같아지면서 이게 다시 합쳐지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네티즌 반응은 조금 싸늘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글쎄요, 뭐, 그 사랑 이야기니까 상당히 조심스러운데요.
그렇죠, 그렇겠죠.
네, 오늘 그 오전에 한 매체가 김연아와 김원중이 다시 만남을 갖고 있다.
지난해 중순 한 차례 이별을 겪은 후에 조심스럽게 새로운 마음으로 만남을 시작했고 아직은 조심스러운 관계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김연아 소속사 이 올댓스포츠 측은 사생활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지는 정확히 알 수 없다. 상당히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네.
또 서로 이별을 한 후에 만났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밝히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또 덧붙였는데 하지만 다시 서로 좋은 감정을 키워가고 있다 이렇게 밝혔단 말이에요.
예.
일단 김연아와 김원중은 헤어지면서 착용하지 않았던 특별한 액세서리를 다시 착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는데 고려대학교 동문간이죠.
그렇죠.
김연아와 김원중 2012년 태릉선수촌에서 만나서 인연을 이어갔고 지난해 3월 그 태릉선수촌 주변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포착이 돼서 열애 사실을 인정을 했는데 이후 같은 해 11월에 그 두 사람의 결별 소식이 전해져서 많이들 아쉬워했습니다.
근데 이게 저도 참 얘기 드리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좀 싸늘한 반응 속에 나와서 두 사람이 계속 이렇게 잘 될지 그거는 좀 그러네요.
네. 네. 그렇죠. 일단 그 네티즌들의 반응은 좀 다양한데요.
네.
김연아, 김원중 재결합설 이건 무슨 소리? 하고 물음표. 또 일단 그 김연아 입장 들어볼래? 뭐 이런 표현도 있었고요. 일단 김연아 입장 나오기 전까지는 신중해야 할 듯, 뭐 이렇게 좀 조심스러운 네티즌들의 댓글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그 시간이 남으니까 말이죠.
네.
제가 그 준비해놓은 히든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아, 뭐요?
그 창단 첫 승에 아주 갈증을 느끼고 있는 KT 프로야구.
또 뭘 또 보여주실까요? 아, 예.
네, 일단 그 최근에 그 인천 SK 행복 드림구장에서 열린 그 프로야구 SK 와이번스와 KT 위즈 경기에서 KT 선수들이 상당히 또 <laughs> 조마조마했는데 일단 KT의 첫 승, 그 여정이 가시밭길이죠.
아, 그러네요, 지금.
네, 2013년 제9구단으로 1군에 뛰어든 NC의 개막 최다 7연패를 넘어서 8연패의 불명예를 썼는데요. 김용희 그 SK 감독은 NC도 그랬던 것처럼 신생팀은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겠죠.
롯데와의 개막전에서 역전패를 안 당했더라면 상황이 달라졌을 텐데 이렇게 또 진단을 하기도 했는데 일단 KT는 여러모로 그 2013년 1군의 첫 발을 내디딘 NC와 비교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요.
네, NC는 그해 4월 11일 잠실 LG전에서 7전 8기 끝에 창단 첫 승을 올렸어요. 반면 KT는 7일날 그 인천 SK전에서 마지막 힘을 짜냈지만 2대3으로 패해서 개막 8연패에 빠졌거든요. KT가 8번이나 넘어지고도 첫걸음을 떼지 못한 가장 큰 이유, 이 외국인 투수들의 부진이죠. 원투펀치인 필 어윈 그리고 또 앤디 시스코가 두 차례 선발 등판에서 모두 난타를 당했단 말이에요. 어윈의 평균 자책점이 9.0, 시스코가 8.68, 무지무지하게 맞았다는 얘긴데요.
LG와 롯데를 거쳐서 KT 유니폼을 입은 이 크리스 옥스프링도 기복 있는 투구죠. 확실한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튼간에 KT를 응원하는 팬들은 여기저기 많아요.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고.
저도 그래요.
그래요?
<laughs> 빨리 첫 승을 했으면 좋겠어요.
KT?
어제도 아깝게 졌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요, 불안한 수비도 걱정입니다.
그죠? 네.
이 SK전에서 선발 박세웅 선수가 호투를 했지만 야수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고개를 떨궜고, 또 이런 그 실점으로 빌미를 삼아서 2대3, 1점 차이로 패한 것이 두고두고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 KT와 다르게 NC는 창단 첫 승을 물샐 틈 없는 수비로 낚아챘습니다. 당시 그 LG전에서 9회까지 상대 타선을 1점으로 막는 안정된 수비를 펼쳤거든요. 일단 그 김경문 NC 감독은 그날 경기 후에 모든 선수가 집중해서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다 이렇게 밝혔어요. 문제는 수비입니다. 수비. 수비가 안정이 되지 않고는 공격이 살아날 수가 없다는 거죠. 아무튼 간에 KT의 첫 승 언제쯤 될지 저도 상당히 기다려지고요. 그 첫 승이 나오는 날은 KT 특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물러갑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했습니다.
네. 2015년 7월 세계대학생 스포츠 축제 광주 유니버시아드와 함께한 달리는 라디오 교통방송입니다. 2부는 여기서 접겠습니다. 2부 끝곡은 엠블랙의 목소리입니다. 오예가 노래 제목이에요. 저희는 3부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This is how we do. And Black. Let's go. It's new brand. Yeah. You know the name is? It's M Black. Listen. 모든 게 내 맘처럼 쉽진 않더라. 사랑 또한 그게 쉽진 않더라. 내 맘에 속아서 버렸던 그때가 나에게 바란 것이 그거였더라. Feel so sad. 나에게 기회를 준다면 좋을 것 같은데 맘을 받아주면 괜찮을 텐데 근데 어쨌건 돌아서는 그때
세상 누구도 널 대신할 순 없어. 누구보다도 널 사랑하는 건 나야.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나를 보면 미소 짓는 그 얼굴은 사랑해 널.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oh, oh yeah, I'm feeling good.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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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oh, oh yeah, I'm feeling good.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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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yeah.
Yo, 사랑이 변하기는 한다는 말이 남들이 내게 해줬던 그 말이 지금처럼 딱 맞게 떨어져 내 정신도 돌고 돌고 돌아. Like it like that. 꺾어진 날개처럼 추락하는 빛바랜 사진에 꽃이 보는 내 심장은 뛸 수 없이 무너지네. 너를 위해 달려가네.
어떤 무엇도 널 대신할 순 없어.
지금 이 순간 널 사랑하는 건 나야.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나를 보며 미소 짓는 그 얼굴을 사랑해 너. Oh yeah, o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oh, oh yeah, I'm feeling good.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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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yeah.
Oh yeah, oh, oh, oh yeah, I'm feeling good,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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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yeah.
Are you ready, my fellas? Let's go.
지금 시각은 6시 55분입니다.